아, 여기서 주무셨구나. 소리 질렀는데 누가. 누구세요? 여기 누구 있습니까? 저기요. 네, 안녕하세요. Guiwoong입니다. 네, 이 장소는요, 폐터미널입니다. 요 근방에서 일어나는 인신매매, 납치, 그런 사건의 본거지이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야기가 나온 지 시간이 조금 지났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이 장소를 혼자 이렇게 한번 와봤고요. 들어가면서 여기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물차 있다. 어, 나 어떻게 들어가지 그러면? 비 왔었나봐요. 저, 저쪽은 못 들어가겠다. 지금 물이 차 있어서. 네, 우선 이 장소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아까 오프닝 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터미널이에요. 근데 방치가 된 지 오래가 됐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어요. 뭔가 이제 범죄나 아니면은 청소년들의 일탈 장소로서 많이 사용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선은 굉장히 넓어요. 뭐 이상한 그림도 그려져 있고, 음, 그리고 여기 끝나고 한 곳을 더 가볼 건데요. 거기가 이제 그 좀 납치를 하려고 하는 시도가 많은 산책로가 이 옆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 냄새 엄청 안 좋은데? 네, 그래서 여기를 한번 돌고 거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일 층은 다 돌아봤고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그 노숙자분이 굉장히 많이 거주하던 그런 장소예요. 지금도 계시는지는 모르겠어요. 계십니까?
냄새는 엄청 나는데, 근데 이 냄새가 흉가 냄새가 아니고 사람 냄새. 어, 미친. 이거 누가 봐도 노숙자 쓰레기다, 그쵸? 계십니까? 뭘 태우셨어? 추웠나봐요. <clears throat> 뭐야, 술병 왜 이렇게 많아? 포카오가 있고. 뭐야? 아, 여기서 주무셨구나. 그쵸? 아, 미쳤다. 여기서 사셨네. 와, 미쳤다. 쓰레기 봐라, 진짜로. 옷도 있고요. 물병 있는 거 보니까 진짜 노숙자분들 많이 사셨나 보다. <clears throat> 여기 테라스 야외네요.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둘러본 곳이 정말 빙산의 일각입니다. 엄청나게 넓은 장소예요. 여기도 이부자리를 펴놓은 거 보니까 헉, 불 탔나? 아닌가? 곰팡인가? 곰팡이네. 이부자리를 펴놨네. 찌른내 나는데요? 어, 미친. 이거는 생활 쓰레기다. 정말. 어, 찌른내가 장난 아니네. <clears throat> 계세요? 늦은 시간 죄송합니다. 소리 질렀는데 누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여기도 사람 흔적이 되게 많다. 막걸리도 있고요. 냄새도 엄청납니다. 노숙자 냄새 같은 냄새가 계속 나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 냄새처럼. 이거 누구 있는 뉘앙스긴 하다. 와, 미친. 계세요? 아, 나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뭔지 알아요? 이거? 저거 쉬예요, 쉬. 아무 데나 싸면 냄새 나니까 저렇게 모아놓는 거야. 소변. 정말 많은 노숙자분들의 흔적이 있네요. 다 음식 쓰레기들이에요. 어휴, 살벌하다. 이 층까지 한번 둘러봤고요. 근데 중간에 이상한 소리가 한번 들렸어요. 그리고 어쩌면 여기에 아직도 이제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노숙자분들은 정말 위험한 분들도 있어서 조금 조심하면서 한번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으로 진입합니다.
뭐지? 음. 어잉? 여기에 컨테이너는 조금 뜬금없지 않나요? 가정집이었어. 뭘 태웠다. 뭘 태웠어요. 음, 누가 있진 않네요. 근데 정말 가정집으로 컨테이너를 썼구나. 누군가 살았었나 봐요. 어, 먼지가. 와, 여기도 쓰레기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확실하진 않지만요, 뭔가 느낌이 구역이 이렇게 있는 것 같지 않아? 자는 장소, 쓰레기 버리는 장소, 막 이렇게. 음, 단체 생활을 하셨나? 노숙자분들이? 음, 이쪽은 깔끔하다. 그쵸? 깔끔하네. 어, 아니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가 많지? 정말 놀랍게도 보시면 다 먹을 거, 마실 것들이에요. 네. 배달 음식도 시켜 드셨네. 누구세요? 계세요? 사장님.
어, 깜짝이야. 아, 고양이였어요. 새끼 고양이였어. 아가야, 너가 그랬어? 야, 삼촌 놀라가지고. 아가, 어디가? 저 있다. 찾았다, 요놈. 요놈아, 거기 숨어있다고. 삼촌이 안 보일 줄 알아? <laughs> 귀여워. 아, 진짜로. 놀래라. 아니, 우선은 진짜 놀랬어요. 아니, 막 중간에 손이 떨리더라니까. 와, 여기까진가? 막 이러면서. 와, 뭐 자꾸 나올 것 같아요, 여기. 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아, 좌우에 방이 너무 많아요. 근데 다 노숙자 흔적이 있어요. 방 계속 있는데 다 노숙자 흔적이 있어요. 술이다, 술. 아, 대, 대맛이야. 아무도 없다. 솔직히 흉가 하나에 어느 정도 노숙자 쓰레기만 있어도 와, 미쳤다, 사람 있는 거 아니야 하잖아요. 여긴 그냥 모든 방이 다 노숙자분들의 흔적이 있는데? 이거 둘러보는 게 의미가 있을까 지금? 엄청 많은데 방이? 좌우로? 좋아요. 의미 없다고 판단하겠습니다. 네, 이 방들은 어차피 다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솔직히 리스크만 너무 커요. 그래서 의미를 없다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둘러볼 의미가 없다. 그래서 둘러보지 않고 불러볼게요. 계십니까? 저기요! 여기 누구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오케이, 아무도 없습니다. 네, 우선 제가 이렇게 괴담의 근원지를 한 바퀴를 크게 둘러봤습니다. 근데 다행인지도 모르겠지만 사람을 한 명도 만나지 못했어요. 근데 정말 사람의 흔적이 많았고, 그리고 이제 뭐 괴담 속 이야기처럼 인신매매의 본거지다 또는 납치의 본거지다 라는 이야기를 이 장소와 접목시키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서 그렇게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 주민들의 입장으로 봤었을 때는 흉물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많은 폐건물들이 그러하듯 뭐 노숙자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비행 청소년들, 그리고 어쩌면 또 다른 범죄가 일어날 수 있는 장소임에는 틀림이 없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거는 좀 지자체에서 좀 적극적으로 나서서 건물의 방향성을 잡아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가 이제 금강공원이라는 장소예요. 이 공원을 산책을 갈 때 이제 뭐 검정색 스타렉스가 납치를 하고 그 납치범들의 본거지가 아까 보여드린 저 장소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 보시면은 정말 차들도 많이 주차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에는 인적이 굉장히 드물긴 해요. 야간에는 그래도 산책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가로등 설치해 줄 법한데 하나도 없네요. 혼자 다니면 위험하긴 하겠다. 뭐 검정색 스타렉스가 와서 납치한다, 뭐 요런 길까지 검정색 스타렉스가 들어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산책로이기 때문에 분명히 차 진입로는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충분히 <laughs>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제가 여기 와보니까 그냥 한 바퀴 둘러보고 갈게요 였는데 그런 상황을 상상했을 때 충분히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네, 랜턴 한번 꺼볼게요. 어, 요 정도? 앞에는 보이는데 하늘은 바닥은 거의 보이지 않는 수준. 뭐 인라인 스케이트장, 농구장, 알씨 서킷장. 사실 시설 자체는 되게 좋다? 뭐 농구장도 있고 뭐 인라인 스케이트장도 있고. 근데 밤에 조금 어두운 게 단점 아닌 단점이다? 낮에는 되게 좋겠다. 사람들도 많겠다. 지금 새벽 두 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깨끗해요. 네, 우선 요렇게 어, 산책을 좀 돌아봤는데요. 일단 인적이 없습니다. 인적이 없는 이유는 아마도 이제 뭐 가로등이나 이런 게 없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혼자 왔을 때에는 뭐 위험한 상황이 벌어져도 도와줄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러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요. 일단 시설 자체는 되게 좋아요. 이거 하나만큼은 확실하네요. 혼자 이 공원에 이렇게 늦은 시간에 다니면 위험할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네, 뭐 괴담이 실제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